친구들 안녕! 장난감 세상의 나니랑이에요. 지난주 신비 아파트도 휴방하고 고스트헌터도 업데이트되지 않아 정말 속상했었는데 드디어 오늘 고스트헌터가 업데이트되었어요. 먼저 할머니 포자귀와 할아버지 포자귀가 업데이트되었고 합체 고스트인 야저괭이도 업데이트되었어요. 야저귀와 양괭이의 합체 고스트인 야저괭이. 고스트헌터를 하지 않아 야저괭이의 개인기와 필살기를 알기 어려운 나니랑 친구들을 위해 고스트스쿨 준비했으니 재미있게 봐주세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스쿨. 저요! 쌤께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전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난 야저귀와 양괭이의 합체 귀신 야저괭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숍! 여기 내 꼬리에 피어오르는 오라 보이나?
필살기는요?
원투 원투! 그 어떤 것도 산산조각 내버리는 강력한 주먹 펀치.
자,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할머니 포자귀와 할아버지 포자귀의 포획 영상을 위해 나니와 나니맘이 열심히 고스트를 잡고 있으니 포자귀 포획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